자, 먼저 변형태 선수의 칼라입니다. 오렌지색이고요. 7시 방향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이모티콘님께서 1302번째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하얀색 프로토스입니다. 하늘 선수네요. 1등 상금은 80만원입니다. 자, 전장은 서킷 1세트 시작됐고요. 자, 센터 게이트. 와우. 자, 역시나 하늘 선수 센터 게이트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좀 약간 화끈한 스타일이거든요, 하늘 선수. 반대로 변형태 엄청 침착한 선수입니다. 한창 현역 때 날라다닐 때까지만 해도 광전사 모드 빙의만 되면은 뭐 마조작이라든지 뭐 어떤 선수라든지 다 때려잡았었던 그런 변형태 선수지만, 자, 근데 요즘에는 침착해져가지고 공격을 잘하는 선수는 수비도 잘합니다. 고기도 씹어먹는 놈들이 잘 먹는다고 공격 잘하는 선수는 막는 것도 잘해요. 대처법을 그만큼 잘하니까. 자, 그래서 이 전진 게이트를 어느 정도 의식하고 좀 초반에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barrack과 가스 지으면서 팩토리 플레이를 좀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barrack 더블이면은 앞마당에다가 심시티를 하는 것이 거의 일반적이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해서 barrack 더블을 하는 선수들의 성향은 언덕배 더블 하거나 아니면 좀 뒤늦게 정찰이 돼서 상대방이 선질 플레이 혹은 전진 게이트일 때 늦게라도 가스를 지으면서 팩토리 운영을 하겠다는 생각이에요. 굉장히 안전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변형태 선수입니다. 예, 이렇게 서치가 되면은 어쩔 수 없이라도 가스를 지으면서 한 기는 가스 짓고 한 기는 이 probe를 좀 응수해줘야겠죠. 자, 어쩔 수 없이라도 가스 안 지으면 당할 텐데요? 자, 당했습니다. 이런 대놓고 command를 하겠다는 생각인데 이거 서치를 일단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언덕 배떡의 장점이 이런 거기는 해요. 전진 게이트가 왔을 때 언덕에서 막을 수 있다는 점. 근데 지금 서치도 안 되고 있고 그냥 마당에 벙커 박는 거는 그 좀 약간 배짱인데요? 아! 천마린 생명인데! 더 킹봉주님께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네, 지금 이렇게 되면은 첫 zealot을 수월하게 막아내지 못하면은 두 번째 zealot까지 오면서 엄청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바 보소! 아, 솔직히 좀 오버하긴 했는데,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진짜 이것 때문에 체력도 얼마 안 깎였거든요? 이거 지금 앞에서 서포터를 해줘야죠. SCV가 서포터를 해준 다음에 뒤쪽에서 marine이 딱 하고 때려야 됩니다. 그쵸? 바리게이트 쳐주고 또 당하면 안 되지. 아, 또 당했고 marine도 잡혔고. SCV가 앞에서 먼저 zealot을 길막을 해줘야 돼요. 길막을 해줘야 돼요. 길막을! zealot 못 오게! 길막을 해줘야 돼요. 길막을! 아, 길막을 못해요. 자기가 오히려 길막을 당합니다. 이런 삼zealot 고스란히 살리면 절대 못 막죠. GG. 아이고, 1세트 허무하게 끝납니다. 4분 5초 만에 GG를 받아내는 이번에 하늘 선수고요. 그리고 1대 0으로 밀리는 변형태 선수입니다.